신념과 신앙의 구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전도사로 사역할 때 한 집사님이 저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전도사님, 그 누구누구 장로님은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들으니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이 집사님이 뭔가 마음속에 불만이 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새로 오신 담임 목사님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거기를 전도사로 그 교회를 갔을 때에는 원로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새로 부임한 목사님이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예요. 그, 그쯤에 제가 거기 전도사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님들의 불만이 저도 이해가 가는 거예요. 저도 생각하기에 좀 이상하다 느껴지는 거예요. 세 가지 정도 특징을 말씀드리면, 첫째, 교단 정치에 너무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부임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으면 좀 교회를 다독이고 좀 안정화시키고 이렇게 성, 부흥 성장하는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부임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교단의 중앙정치로 임원으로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둘째로는요, 설교의 내용에 예수 그리스도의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언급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정치 얘기가 많습니다. 나라 정치 얘기가 아니고 교단 정치 얘기. 교단 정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세요. 여러분, 설교에서 은혜가 넘치면 그 목사님의 작은 실수나 작은 잘못들은 덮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되어지지 않으니까 불만이 목사님에게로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셋째, 전도는 또한 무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 딱 그 시간에 전도를 하지 않으면 불호령이 떨어져요. 근데 열시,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것은 너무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분명히 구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것이 그저 교회 숫자 늘리기 위한 형식적인 열심이냐, 아니면 정말 주님이 맡기신 그 사명에 의해서 또한 영혼을 사랑하는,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행하여지는 전도냐, 이거는 구분할 필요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만이 많은 그 한 집사님이 저에게 물으셨던 거예요. 전도사님, 왜 그 장로님은 선임 장로님인데 목사님에게 이렇다 저렇다 아무 말씀 하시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에게 묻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인데 무슨 말을 드릴 수 있습니까? 저도 딱히 할 말이 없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집사님, 그 장로님은요, 담임 목사에게 대들지 않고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바른 신앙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이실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자라온 분이세요. 그래서 아무 말 없이 그냥 자기 일에만 묵묵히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 장로님은 존경스러운 분이세요. 항상 정확하게 그 시간에 교회에 나와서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치시고 묵묵히 자기 일에 충성을 다하는 그런 장로님이세요. 저 또한 존경하는 장로님입니다. 또한 이와 비슷하게 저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제가 제자 양육을 하던 청년이 저에게 찾아와서 질문을 해요. 전도사님, 목사님 말씀은 어디까지 순종을 해야 돼요? 여기서 대답을 잘못하면 교회의 역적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담임 목사님들이 원하는 정답은 이걸 거예요. 담임 목사님 말씀에는 무조건 순종을 해야지. 그것이 어, 교회를 다니는 신앙인의 바른 자세지. 이렇게 대답해야 담임 목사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어, 누구누구 형제, 그 목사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면 순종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면 순종해라 라고 말해줬습니다. 저도 이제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이 무조건 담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면 너무나 편할 것 같아요. 담임 목사가 말한 대로 성도님들 그렇게 따라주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이제 쉽게 말하면 목회하기가 땅 짚고 헤엄치기고 시험 식은 죽 먹기가 될 것 같아요. 많은 목사님들이 어 이렇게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하려고 해도 따라오질 않는다고. 뭘 하려고 해도 따라오질 않는다고. 그러나 여러분, 담임 목사님도 사람이고 또한 실수한, 실수할 수도 있고 또한 상황을 잘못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교회라는 공동체는요, 각종 회의가 있는 것이고 또한 더 나아가서 당회라는 조직이 있는 것입니다. 당회를 통해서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회의를 거쳐서 어떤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담임 목사님이 부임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중앙정치에 임원을 나가겠다 그러면은 당회에서 그 선임 장로님이 아, 목사님 좀 몇 년 더 열심히 사역하시고 나가셔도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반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무조건 순종한다고 그것이 신앙의 바른 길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담임 목사님 말씀에 어, 반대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예, 쉬운 일은 아니에요. 물론 그동안 그렇게 배운 이유도 있겠지만 뭐 심한 경우에 어떤 목사님들은 뭐 주의 종에게 반대해서 어? 천벌을 받는다. 어? 아론과 미리암을 보아라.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보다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반대하는 것, 담임 목사님의 뜻에 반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거예요. 자칫 잘못하면은 자기 개인적인 생각이나 아니면 자기 개인적인 감정으로 인해서 그 일을 반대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에 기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일을 한다는 것, 그 다음에 교회 일을 이끌어가는 담임 목사님의 뜻에 반대한다는 것은 오로지 자기 자신을 죽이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감정, 자기 자신을 죽이고 그 다음에 오로지 주님의 뜻, 주님의 일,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는, 쉽게 말씀드리면 높은, 높은 신앙 수준이 되어야 좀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라는 조직은요, 아무나 그렇게 당회라는 조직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성도들에게 인정받은 신앙의 경륜과 또한 어떤 그 수준을 인정받은 장로님들을 세워서 그 장로님들과 함께 목사님과 이렇게 결정 내릴 수 있게끔 당회라는 것을 조직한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전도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전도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교회 숫자 채우자, 교회 부흥시키자, 그게 목적이 아니라 정말 영혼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내 이름을 증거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일, 그 일을 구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전도하라고 하니까 교회 숫자 채우고 그냥 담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라니까 순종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자칫하면 잘못된 종교적 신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 교회는 그런 것들이 혼재하고 있어요. 하지만 바른 신앙인은요, 바른 신앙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또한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 순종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얼마 전에 예전에 그런 책도 있었잖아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항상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이 상황에서 판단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래서 오늘은 잘못된 신념으로 열심을 내었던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울은 우리가 다 아는 것과 같이 사도 바울의 예전 이름이에요. 사도 바울의 예전 이름이 사울이에요. 사울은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로 맞아 순교할 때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을 보세요. 넘겨주세요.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 옆에서 보고선 어 아유 다, 잘 죽었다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사울은 잘못된 열심, 신념 때문에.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예루살렘 밖에 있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잡아와야 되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넘겨주세요. 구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같이 읽습니다. 이, 시작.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이 사울을 보세요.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열심히 특출납니까? 얼마나 열심히를 내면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밖에 있는 사람까지 잡아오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공문을 받고 있는 거예요. 싹 잡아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잘못된 열심이라는 게 문제인 것이에요. 그저 자신의 종교적 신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못 배운 사람입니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로부터 율법을 배운 사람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나 서울대 나온 사람이야 이거예요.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이거예요. 누구보다 하나님에 대하여 많이 배우고 많이 알았을 것입니다. 또한 율법에 대하여 누구보다 잘 알았을 것이에요. 그렇게 그렇게 많이 배운 사람이, 그렇게 율법에 대하여 잘 안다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고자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래, 왜 그렇, 왜 그렇습니까? 잘못된 신념이 신앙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잘못된 신념, 이 사울의 잘못된 신념이 어떻게 해서 깨어지게 되었습니까? 보세요. 바로 다메섹으로 이제 그 예수 따르는 자들을 잡으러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의 잘못된 신념이 깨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울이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근데 하늘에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비추었습니다. 눈이 멀었어요. 눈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로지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은 눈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어, 주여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오 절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시기잖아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도 바울이 만나는 장면이에요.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곧 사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잘못된 신념을 깨어버릴 수 있게 된 거예요. 물론 사흘 동안 눈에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했을까요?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못하고 그 시간 동안 그동안 자기의 신념에 깨어지는 온갖 고뇌가 머릿속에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성찰의 시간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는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통하여서 사울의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을 볼까요? 십칠 절 넘겨주세요. 구 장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그렇게 아나니아가 사도 아, 사울에게 안수 기도를 하니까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보, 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는 길에 예수님께서 들은 말이 있습니다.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구 장 십오 절을 볼게요. 넘겨주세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러분, 사울은요, 잘못된 신념에 가득 차 있을 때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오히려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뭐라고요? 이방인들에게 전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나의 그릇이다.
진정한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된 거예요. 예, 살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는 그 신념을 깨뜨리고 진정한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그 거듭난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십 절을 보면 나와요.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 넘겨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보세요. 전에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쳐 죽이려고 했는데 이제는 즉시로 즉시로 바로 회당에 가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증거하는 자가 된 거예요. 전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죽이려는 열심이 가득했는데 그 신념으로, 잘못된 신념으로 죽이려는 것이 가득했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려는 열심이 가득해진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계기로 인하여서 그 예루살렘 교회가 이 유대인들로부터 엄청나게 핍박을 받아요. 그래서 이 성도들이 흩어졌어요. 그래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밖에까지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잘못된 신념에서 벗어나 진정한 신앙인으로 거듭난 이 사울이, 사울이 바울이 되어서 이방인을 향한 전도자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오늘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종교적 신념과, 종교적 신념과 신앙을 착각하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 다, 무조건 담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 순종해라. 물론 과거에 좀 잘 모르고 성도들과 담임 목사님의 어떤 이런 그 여러 가지 차이가 있었을 시절, 그때는 이제 담임 목사님 많이 아니까 순종해라 그랬겠죠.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목회를 더욱더 잘 하기 위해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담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라. 그런데 그것이 오늘날 잘못된 종교적 신념이 되어버려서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교회의 자정 능력을 상실하게 만든 거예요. 목사님이 잘못해도 감히 대들지 못하고, 목사님이 잘못해도 감히 말하지 못하고, 부정한 목사님들의 타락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요? 잘못된 종교적 신념이.
물론 성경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을 보면요. 넘겨주세요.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시작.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교회의 인도자, 교회의 지도자가 어떤 자여야 합니까? 이 성도들의 영혼을 위하는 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표준 새번역을 보면 좀 더 우리 이해하기 쉽습니다. 넘겨주세요. 중간 부분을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이 일을 기쁜 마음으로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게 하지 마십시오. 이해가 되시죠? 교회 목사님이 오로지 성도들의 영혼을 위하여 지키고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간구할 때 여러분 순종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역으로 말씀드리면 목회자가 오로지 성도들을 위하여 그들의 영혼만을 생각할 때 순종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제가, 제가 목사예요. 제가 목사인데 여러분 이제 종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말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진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 헌납하고 우리 합숙을 시작합시다. 그럼 여러분 순종할 거예요? 순종 못하겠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우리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어떻게 되었어요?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휘장이 갈라지면서 이제는 누구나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입니다. 무조건 목사의 말에 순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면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하셨기 때문에 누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도요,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의 잘못된 신념에서 이제 벗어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이 신념과 신앙을 구분해야 합니다. 신념은요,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경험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있어요. 내가 신앙생활 해봤는데 이렇게 해야 정답이야. 이렇게 해, 무조건 이렇게 해. 하지만 신앙인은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어지는 거예요. 그럼 처음 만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때 생각해 보세요. 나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그 은혜를 부어주신 것, 믿게 하신 것, 그건 아니에요? 신념은요, 거짓된 사실에 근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초대교회의 모습이 사회주의의 원형이다. 그러니까 어, 성경이 사회주의를 지지하고 있다. 거짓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신앙은요, 절대 진리에 근거합니다. 무엇입니까? 초대교회가 초대교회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신념은요, 절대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신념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저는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냥 평생 가져온 신념으로 신앙생활을 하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신앙생활을 하냐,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신념은 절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보, 사, 사울 보세요. 하나님을 알아요. 율법도 배웠어요. 그런데 뭐합니까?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잖아요. 죽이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신앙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도, 아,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되어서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많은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하였지 않았습니까? 신앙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 여러분, 역사적으로 봐도 잘못된 신념은요, 보세요. 아, 이교도들을 저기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거시기 하기 위해서 십자군을 일으켰어요. 십자군들이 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어요. 이교도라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주님의 그 복음이 증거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독교의 반감을 가지고 그 많은 나라들이 오히려 더 이슬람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현재 예수님을 만난 선교사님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과 같이 아, 우리의 신념을 가지고 칼을 들고 선교지에 갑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만난 선교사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선교지에 가는 거예요. 우리 모두 이렇게 잘못된 신념을 버리고 진정한 신앙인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하늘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